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 축복하시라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명절을 마치고 이제 그렇게 오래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의 모든 것들을 재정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여기서의 사역은 가문에 흐르는 그런 우리 저주를 끊는 그 사역을 하나님이 이 제단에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늦추지 말도록.
아멘.
그래서 여기서는 강력한 영성 사역자로서 우리가 훈련, 강한 훈련을 우리가 받을 때에 습관, 잘못된 습관들을 우리가 하나씩 고쳐가고, 그리고 우리 부모와 우리 뭐 조상, 뭐 그래서 우리 명절에는 꼭 그렇게 해서 우리 가족들의 모임이 항상 있잖아요.
아멘.
근데 나이 먹을수록 진짜 부모와 그 위에 계신 분들 나이 먹을수록 닮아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아멘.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자신이 스스로를 자신을 파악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아멘.
그래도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을 주제 파악을 진짜 잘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진짜 필요하기도 하고, 너무 그러니까 자신을 어떤 사람은 또 잘 알아서 자신을 너무 비하시킨 사람도 또 있어요. 그러니까 실망하고 절망하는 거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있는 거고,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바뀌지 않을 것이 없고 못할 것이 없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하나님이 뽑아서 또 그 중에 진짜 하나님 백성으로서 거기에서 또 뽑아서 여기서 더 깊은, 더 넓은, 높은 하나님의 그 나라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의 나라가 물론 주님 영접했을 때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아멘.
근데 그 주님의 나라는 무한 광대하시다.
아멘.
너무너무 넓고 우리가 생각지 우리 측량치 못하는 세계가 하나님의 세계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안다 해도 또 성경을 읽었다 해도 우리는 그걸 다 알 수가 없어요. 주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다 우리가 꿰뚫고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요, 그때그때 하나님이 그 믿음의 분량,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 우리가 이르도록 날마다 우리는 이제 그분을 보고 쫓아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의 이 말씀을 제가 전에 이렇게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사역 중에 나온 말씀인데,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걸 맞는데요.
아멘.
예수님의 때, 우리는 각자의 그 때가 있어요.
아멘.
네. 그래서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속에 우리 너무나 그 말씀의 그 내용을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그죠?
아멘.
예, 가나 혼인잔치에 대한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첫 기적을 행하신 때. 할렐루야. 근데 그때를 예수님은 거기에서의 기적을 처음 베푸시려고 했던 생각을 그렇게 계획을 하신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때가 있으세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여기에 또 지금 우리 같이 은혜를 받고 계신 모든 분의 그 하나님의 때가 다 있어요. 뭐 때장 하면 전도서잖아요. 그죠? 전도서 3장에 예, 그래서 목적을 다 이룰 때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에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실 때가 있고, 그가 왜 슬퍼할 때가 있으면 예?
아멘.
웃을 때가 있고, 전도서의 내용은 쭉 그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열매를 맺힐 때가 있고, 우리가 그것을 열매 거두기 전에 씨를 뿌릴 때가 있고, 그런 모든 과정들이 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그게 때가 찼을 때 하나님께서, 그죠? 때가 참에 그 말씀을 지난번에 한번 했죠. 그래서 주님의 때와 주님의 그 사역에 대한 부분을 우리 오늘 이 중에서 누가 중요하냐, 오늘날 어떻게 보면 이제 교회를 나타내기도 하는 말이라고 그렇게 대부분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예? 예수님의 어머니, 그죠? 예수님의 어머니가 나와요. 아멘이세요?
아멘.
네. 근데 거기 이제 물항아리가 이제 6동아리를 예수님께서 나중에 할 수 없이 예수의 어머니가 자꾸 구하니까. 오늘 그 내용을 보시면은 가나 혼인잔치에 예수님과 예수의 어머니께서도 예수의 어머니도 같이 초대를 받으신 거예요.
아멘.
그렇죠? 거기 집 주인이 아니라 그 집 주인에게 청함을 받은 거죠. 그래서 거기에 손님으로 가신 건데 희한하게 예수님의 그러니까 어머니의 오늘 우리가 그 믿음, 예? 그 어머니의 믿음을 우리가 본받고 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믿음. 우리 예수 어머니의 그 믿음은 어떠했는가. 그래서 예수님의 그 때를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때를 이렇게 거기를 뭐 이렇게 뭔가 한 거 그거를 지금 말하는 것보다는 예수님이 오늘 그 자리에 혼자 오신 게 아니고 예수님의 어머니가 같이 해서 동행을 한 거잖아요. 예수님이 근데 그 혼인잔치에 오늘 이 혼인잔치, 예? 혼인잔치에 가장 중요한 게 술이 있었는데 참, 하필이면 그때 많은 사람들이 함께 즐겁게 막 이렇게 나누고 흥을 막 나누는 그 흥이 잔치에 가장 돋굴 수 있는 이 술이 있어야 되는데 술이 마치 그때 떨어졌다는 거예요.
아멘.
청함을 받은 여러 사람들이 그 자리에 모여서 막 같이 술과 뭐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막 기쁘게 막 그렇게 혼인 잔치하는 그 주인공들을 축하하기 위해서 그렇게 막 즐거워할 때 가장 크라이막스 때 그냥 막 그 꽃이 돼야 될 그 술이 떨어졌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술이 떨어진 그때 희한하게 예수님의 어머니가 거기 주인장도 아니야. 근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그 일을 해놨는지가 참 엄청난 믿음을 가졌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의 어머니가 그 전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들이시잖아요. 육적인 아들로 태어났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서 예수님이 아들이 자신의 아들이라고 그럴 때 어떻게 그거를 생각을 했겠냐는 거죠. 응? 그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거를 어떻게 해서 그걸 알고 그 자리에 술이 떨어졌으면 가서 술을 사오게 하든지 뭐 손님으로 있었을 때 가만히 있어도 돼요. 근데 주인이 그런 게 아니라 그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님 지금 술이 떨어졌어요. 뭐 예수님이 주인도 아닌데 그럼 그냥 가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도 예수의 어머니는 그 자리에 그냥 가만히 있던 것도 아니고 주인도 아닌데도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지금 이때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역사가 사역이 지금 이 자리에서 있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때 도우심을 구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예수 어머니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아멘.
예?
아멘.
예, 메시아임을 자신의 육적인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메시아라는 사실, 예수님께서, 예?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걸 이 어머니는 벌써 알고 있었어요.
아멘.
아멘.
그게 말도 안 되잖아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아무리 그런다 해도 육신의 자식을 생각하면 어머니의 입장으로는 아이고 남들이 뭐라 그래도 아이고 뭐 내가 낳은 자식이 뭐 그렇게 자신의 지금 목사가 됐지만 가족들이나 친지들이 더 오히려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요. 안 그래요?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요. 저희는 가족들이 같이 시작을 했기 때문에 처음에 3년간은 거의 이렇게 질서가 진짜 이게 안 잡히고 <laughs> 예, 말씀을 전하고 있는 자리에서 문 확력을 그냥 봐달라 그러고 막 이게 지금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 어머니가 어떻게 예수님한테 술이 떨어졌으니, 예? 가장 우리가 그래서 문제를 만났을 때 예수 어머니는 어떻게 했는가를 우리가 그걸 본받고 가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또 그 자리에 안 계셨으면 몰라, 그죠? 근데 같이 동행을 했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주와 동행.
아멘.
하나님과 우리가 항상 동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다가 이런 곤경에 처할 때가 있어요. 술이 떨어져가지고. 네? 술이 떨어지는 상황이. 그래서 우리가 삶에 지금 정말로 내가 이걸 피하고 싶고 이런 상황이 진짜 곤경에 빠질 때, 문제를 크게 만났을 때, 이걸 어떻게 해야 될 그 방법을 모를 때, 우리가 그럴 때에 주님의 때는 바로 우리가 지금 어렵고 힘들 때, 지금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그럴 때 주의 이름을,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도우심을 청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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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주님의 때란 크게는 우리 길게 나중을 생각해 볼 때는 주님의 재림 때가 있어요. 주님의 재림 때. 근데 그거보다 더 전에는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그때.
아멘.
근데 또 그 앞에 또 우리가 내려가보면 그때라는 게 때를 갖다가 우리가 여러 가지 때를 우리가 예수님의 때를 나눠보면 진짜 그 때가 쭉쭉 내려가다 보면 지금 주님이 우리가 지금 우리를 위해서 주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아멘.
그러면 지금 주님께서 지금 얼마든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기적과 이적을 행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시작, 그 사역의 시작을 지금 하실 때가 그 자리에서 그렇게 하실 때가 아직 안 됐다. 그러니까 준비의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마태복음 4장에는 예수님 시험을 받으시러 광야로 가셨다 그랬잖아요. 근데 사역을 시작하시기 위한 준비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준비케 하신 거죠. 예수님이 계획을 하시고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끌려서 성령께서 끌어서 광야로 이끄신 거죠. 그렇게 해서 그냥 금식 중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아무튼 우리 금식으로 또 준비를 하시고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하시는데, 근데 우리가 준비된 자를 하나님이 쓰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준비된 자를 하나님이 쓰셔요.
아멘.
그러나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의 때가 또 있어요.
아멘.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까지, 그래서 때까지는 채워야 되는 때가 있어요.
아멘. 아멘.
그래, 때가 이거 지금 물동이잖아요. 그죠? 물동이를 6동아리에 채워라. 예수님께 하도 지금 우리 술이 떨어졌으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란 걸 아들이라도 다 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도와주세요. 지금 술이 떨어져서 술을 어떻게 가서 사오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 예수님한테 왜 주인장인데 거기다 대고 그랬을까? 그럴 때는 이 어머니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신성, 신적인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바로, 네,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근데 의외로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뭔가를 뚝딱, 뭐 도깨비 방망이로 금 나와라 뚝딱 이게 하는 게 아니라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동아리에, 물동아리에 물을 6동아리에 채우라. 이걸 지시를 내린 거예요. 방법으로. 할렐루야. 술이 되기까지의 그 할 일이 있는데 그 방법을 예수의 어머니에게 우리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예수님께 주인한테 술을 달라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그걸 청한 예수의 어머니도 정말 대단하고, 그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또 그 말을, 이 어머니가 또 대단한 것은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았지만은 그에게 도우심을 구했다는 거예요. 네, 구함. 자신의 지금 문제를 남의 문제까지 자신의 문제로 오신 거예요. 주인의 문제 아니겠어요? 그 술이 떨어진 거 준비를 못한 주인이 그걸 해야 되잖아요.
아멘.
근데 지금 거기 자신도 초대받아 간 사람이 손님인데 예수의 어머니는 필요한 것을 구해주시길, 도와주시길 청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구해주시길 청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메시아에게 내 자신이 지금 이 공경에 빠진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자신이 어떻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아멘.
그래서 도와주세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딱 하는 얘기가 그가 이렇게 이렇게 방법을 가르쳐 주신 거에 대해서 그는, 그 여인은, 그 어머니는 그걸 받았어요.
아멘.
구한 것을 받아서, 응? 그 다음에 나눴다는 거예요. 나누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신이 자신의 문제를 구하고, 여기가 지금 그렇잖아요. 우리가 자신의 문제처럼 그걸 옆에 사람 거를 남의 짐을 지고, 예, 지금 예언 찬양이 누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아멘.
남의 짐을 지고. 그러니까 남의 문제를 가지고 같이 그것을 마음에 그것을 같이 기도하고, 그러니까 이 메시아 하나님께 지금 구하는 거 아니겠어요? 도와달라고. 그 마음이 내 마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도와달라고.
아멘.
이걸 이렇게 해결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딱 해주신 게 아니고, 예, 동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러면 또 잠깐 뭔가 생각이 또 다를 수도 있어요. 아니 왜 물동아리에다 지금 이 시간에 왜 물을 채우라고 그러시고, 그냥 술을 그냥 그 자리에서 딱 하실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딱 나타나게. 근데 물동아리에다 물을 6동아리 채우라는 거예요. 그래도 그걸 의심치 않고 가서 자기가 자신과 하속들에게, 다른 사람에게 이걸 전했어요.
아멘.
받아서 나누기 전에 이거를 전했다.
전하다. 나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가서 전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할렐루야.
아멘.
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만 지금 사는 게 아니고 또 그 주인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가족들에게도 그 일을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을 교회가 그래서 그걸 가르쳐주는 게 또 교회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의 어머니를 오늘날 교회. 근데 우리가 교회를 크게 본다고 해도 우리가 그거보다 우리 자신들을 생각해보세요. 예수의 어머니가 그건 나라고 생각해요.
아멘.
그럼 내가 이렇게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을 예수님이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 그 방법이 자기가 생각하기에 아닌 것 같지만 그걸 그래도 믿고 순종했더니 놀라운 기적이 나타난 건 거기서 순종하니까 나타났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금 때를 그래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열왕기하 6장의 내용이 제가 그거를 지금 봤어요. 야, 이 말씀도 도끼가 떠오른 그 말씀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술이 떨어졌어. 근데 여기에 이 내용은 뭐야? 도끼가 자기 도끼를 자기 거로다가 지금 거기서 쓴 게 아니라 남의 걸 빌려서 와서 그거를 탁 나무를 빌려다가 팍 퐁당 빠뜨린 거예요. 아, 이거는 진짜 이거 엄청난 실수, 엄청난 낭패를 본 거죠. 그럴 때 난감한 그때에 자신의 선지자를, 예수님이 왕, 선지자, 에? 제사장 그거 아니겠어요? 선지자와 함께 동행할 것을 그 말씀에 처음에 어떤 제자가 같이 갈 것을 말씀을 드려요.
아멘.
선지자에게. 그러면 선지자가 그날 그 시간에 같이 없었다면 거기서 문제는 해결받지 못했어요.
아멘.
그걸 그래서 선지자와 주님과 늘 동행하기를 주님께 우리가 청하는 거예요.
아멘.
어느 순간에 어떻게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당할지 몰라요. 사단이한테. 근데 그때 마침 선지자가 따라왔기 때문에 그 도끼가 빠져 그 날이 또 빠졌어도 그걸 취할 수 있도록 그 엄청난 진짜 이거는 생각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선지자로 하여금 그날 거기서 기적을 행하게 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주와 동행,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동행하셔도 우리가 그 주님께 우리가 내 속에 있는 것을 아뢰야 돼요.
아멘.
그 도와주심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 말을 할 때까지 주님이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도 어떻게 내가 진짜 칼을 들고도 다른 걸 쓸 줄 모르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도 내가 나와 동행하셔도 그걸 모르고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 만났을 때 그랬잖아요. 처음에 풍랑 만나니까 막 파도에 막 겁이 나가지고 막 그랬는데 예수님이 그때 이렇게 주무시고 계셨다 그랬잖아요.
막 그때 나중에는 이제 가서 예수님을 막 이름 불렀어. 그럼 지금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어떤 일을 당할지 몰라요. 지금 근데 여러 가지 문제를, 큰 문제를 만났을지라도 작은 문제를 또 만났을지라도 그것마저도 도우심을 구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예수님께서 예수의 어머니가 오늘날 교회의 목사들에게 하나님이 말씀에 대해서 기도하면 이렇게 저렇게 또 할 수 있는 또 리더 끌어가는 지도할 수 있는 것들을 주시잖아요.
아멘. 아멘.
그걸 우리 성도들의 예배 때 그걸 듣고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지시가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알고 가서 또 옆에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가르쳐주라는 거예요.
아멘.
전도는 뭐예요? 말씀을 전해주는 거예요.
아멘.
이게 그러니까 전도랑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가서 섬겨주라.
아멘.
떠서 이제는 이게 찼어. 때가 됐으니까 가서 이제 떠다 줘야 될 때예요.
아멘.
근데 이 물인데 이거는 지금은 떠다 줄 때 물이 변하지가 않았을 텐데 이걸 떠서 그 사람들에게 딱 주어졌을 때는 기적이 그냥 포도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포도주를 처음부터 이렇게 다 여섯 동아리 채우니까 그때 변한 게 아니고 물이 변한 시점은 그걸 순종해서 갖다가 주는 순간에 싹 바뀌었다. 근데 순간 바뀌겠어요? 말씀을 그걸 가서 말씀의 생수를 벗어 갖다가 주니까 그 심령들이 점차적으로 아, 이 말씀의 그 생수가 들어오니까 심령들이 변화가 일어난다 이거예요.
아멘.
이걸 다 입에 까서 다 풀어줘야 돼요. 그렇죠? 순식간에 막 그런 어떤 사람은 또 아픈 사람이 예? 불치병자가 바로 그 자리에서 또 치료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또 살면서 가면서 가면서 심령들이 변화되는 그런 것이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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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좀 잘 정리하시고 주님의 때는 우리가 구하심을 도우심을 구할 때예요.
아멘. 아멘.
마지막 때는 주님 오실 때 재림의 때지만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때 이 때를 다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래서 주님의 사역은 바로 그것 때문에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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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선지자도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앞에 있는 목사님들 앞에 계신 분들을 우리가 뒤로 놓고 걱정하지 마시고 예, 자신이 못할 것 같으면 앞선 선지자를 찾고 또 주님의 이름을 부르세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 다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우리 마음에 잘 새기셔서 승리하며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